오늘 오전에 여러분 그때 안수건 프로님이랑 했던 술 먹방 그거 업로드했는데 혹시 보셨나요? 그게 워낙 재밌어갖고 줄일 게 별로 없어갖고 진짜 길게 올렸어요. 막 11분짜리로 아마 올렸을 건데. 다나까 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낚시어선 안전저해 행위에 대한 특별 단속을 실시한다고 하는데요. 이번 단속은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해양 레포츠 활동을 위해 증가하는 낚시객의 안전 확보, 그리고 해양안전 문화 정착을 위해 2주간 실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다음 다나까 뉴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0일 영국에서 멸종위기로 희귀종이 된 악상어가 낚시꾼들에 의해 잡혀서 화제입니다. 이게 90분 동안 싸움을 했다고 합니다. 90분으로 1시간 반 동안 해서 결국은 이렇게 잡혔다고 하네요. 이제 그 컨텐츠 같은 거를 페이스북으로도 방송도 하고 동영상도 올려드리고 이렇게도 하고 있고요. 유튜브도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또 채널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접속하셔서 다나까TV 검색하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 알림 뿅뿅 뜨면서 여러분들께 컨텐츠 빠른 속도로 업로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가져온 거는 레오님의 경남 지세포 무늬 농어 도보 탐사. 다나까 필드스텝 조인식을 마치고 새벽 도보 포인트 탐사차 일찍 귀가를 했지만 자면 못 일어날 것 같아서 집에 도착하자마자 스텝 지급복과 모자를 쓰고 무늬와 농어 탐사를 나섰습니다. 저 멀리 희번떡거리는 것이 보입니다. 아, 나는 이 부분에서 진짜 소름. 이게 멧돼지 눈이었을 거 아니에요. 이 희번떡거리는 게 밤에. 이거 반짝거렸을 거 아니에요. 점점 다가오더니 <laughs> 긴장한 팀장님이 욕두문자 욕을 합니다. 아, 이거 아쉽네요. <laughs> 입질이 딱 한번 오셨다고 해요. 어떤 입질이냐. 짜잔! 멸치 입질! <laughs> 멸치 입질이 오셨다고. 얼마나 안 잡혔으면 멸치가 입질이 느껴지냐면 한탄을 한탄을. 저희가 저번 주죠? 이제 월요일이니까 저번 주 주말에 드디어 저희 다나까 필드스텝 조인식이 있었어요. 정말 저희 식구들 한 입으로 말한 게 우리 필드 스태프들 너무 좋다고. 진짜 그냥 성격들이 진짜 근데 너무 좋으신 거예요. 그래서 저희 행사도 행사지만 끝나고 이제 뒤풀이에서까지 너무 즐겁게 술도 한잔하고 너무 재밌게 다녀왔습니다. 자, 보시면 이때가 임명장 수여식 할 때예요. 아, 이게 벌써 며칠 지난 일이라니 신기하네요. 저희 대표님이시죠? 저희 대표님과 이렇게 임명장 수여식하는 모습들. 김재원 프로님께서 축하의 축사 말씀 해주셨고요. 이렇게 단체 사진까지 멋지게 장식을 해주셨습니다.
저 규재님께서 진도에서 홍주를 드시고 오셨어요. 이게 맥주에 타서 먹는 거예요. 그냥 먹는 게 아니라 맥주에 타서 먹는 건데 그 글라스에 맥주를 한 3분의 1 붓고 홍주를 위에 싹 뿌려주면 위에 층으로 싹 쌓여요. 이 붉은 빛이. 마셨죠. 마셨는데 이게 괜히 홍주가 아니더라고요. 제가 자처해서 이거 보세요. 제가 자처해서 홍보하겠다고 <laughs> 홍주 들고 사진 찍었어요. 신나가지고. 진짜 맛있었어요. 찌라고 하나요? 이제 찌를 야광찌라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이름을 붙였죠. 블링블링찌라고. 찌가 이제 밤낚시할 때 물에 둥둥 떠 있으면 이렇게 탁 불이 들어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입질이 오면은 애가 색깔이 바뀌면서 막 반짝반짝 하는 거예요. 막 그런 걸 들고 오셔서 보여주셨는데 너무 신기해가지고 저희가 만약에 샘플을 받는 일이 있다면 여러분들께 꼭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매주 월수 점심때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었잖아요. 근데 조금 이 진행하는 데 있어서 조금은 좀 내용을 줄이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이 나와가지고 매주 월요일만 여러분들께 이제 점심시간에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께 좀 양해를 구하고 공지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려요. 이제부터 매주 월요일 풍성한 재미와 또 빠지지 않는 이벤트로 여러분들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소통했던 다나까 TV였습니다. 저희 고정 멘트 아시죠? 여러분 다나까TV 안에서 힐링하세요.